그래서 오늘은 도움이 될 만한 사이트들을 좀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 배꼽손! 안녕하세요. 말랑닥터 김영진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 영유아 건강검진 할 때가 돼서 예약하고 병원 가면 아이들 키와 몸무게를 알려주잖아요. 이때는 단순히 수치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지도 같이 알려줘서 좋은데, 근데 검진은 빨라도 최소 삼 개월 정도는 있어야 하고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있어야지 다음번 영유아 검진이 찾아오는데, 그 사이에 우리 아이가 잘 크고 있는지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지 궁금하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특히 아이가 어릴 때는 더 궁금할 테고요. 아이 키가 너무 작은 것 같거나 몸무게가 너무 적거나 많이 나가는 것 같으면 더 궁금하실 테고요. 그래서 오늘은 도움이 될 만한 사이트들을 좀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
우선 많이들 쓰시고 쉽게 검색이 되는 성장 그래프 계산기, 네이버에 검색하면 바로 나와요. <clears throat> 아기 성장 계산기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클릭하고 이 중에 성장 그래프 클릭하고 여남아 꼭 클릭해 주시고 개월수와 키 몸무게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한번 적당히 넣어 볼게요. 여자아이 기준으로 육 개월 육십육 센티미터 육 점 육 킬로그램 검색하면 그래프로 바로 나오네요. 아래 숫자로도 나오고요. 키는 오십 백분위수 정도, 몸무게는 십오 백분위수 정도 나오네요. 이천육 년도 세계보건기구 유아성장 오타나 있네? 유아성장 기준표라고 되어 있네요. 유아성장 기준표를 근거로 한다고 하니까 십 년도 훨씬 넘은 건데 잘 맞나 모르겠어요. 백분위수도 아주 세밀하게 측정되는 것 같지는 않군요. 그래서 조금은 찾기 어렵지만 조금은 더 정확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들어가는 링크는 아래 설명에 있으니까 설참하세요. 이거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예요. 질병관리청에서 운영을 하는 거고, 우리 아이들 때 되면 영유아 건강검진 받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예전에는 영유아 건강, 영유아 검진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자료인데 지금은 국민 누구나 들어가서 볼 수 있어요. 들어가서 성별 입력하고 생년월일 입력하고 그 다음에 측정일 입력하고 키 몸무게 입력하고 측정 버튼 누르면 됩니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먼저랑 똑같이 여자아이 클릭하고, 어, 생년월일은 오늘 기준으로 육 개월 전인 이천이십 년 오월 십육일로 해볼게요. 측정일은 오늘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 키는 똑같이 육십육 센티미터, 체중은 육 점 육 킬로그램로 하면은 측정 이렇게 나오네요. 키는 오십사 점 칠 백분위수, 체중은 이십 점 사 백분위수로 나오네요. 앞서 키가 오십 백분위수, 체중이 십오 백분위수로 나온 것과 약간은 다른 결과가 나오죠. 소수점까지 나오니까 뭔가 좀 더 정확한 기분도 들고, 영유아 건강검진 때 나오는 결과와 똑같으니까 좀 더 믿음이 가네요. 똑같다고 어디 나와 있는 건 아닌데 제가 몇 명 대표적으로 키, 체중 체크를 해봤거든요. 다만 단점이 한 가지 있는데 정확히 오늘 날짜 기준으로 되지는 않아요. 이게 예를 들어서 아이가 일월 일일생이고 시월 일일을 측정일로 하고 시월 일일을 측정일로 하고 남자아이 키는 칠십, 몸무게는 구 킬로그램 이렇게 놓고 측정하면은 체중 기준 오십사 백분위수가 나오지요. 그러면 측정일을 한번 시월 삼십일일로 바꿔볼까요? 똑같이 오십사 백분위수가 나오네요. 하루 더 늘려서 십일월 일일로 바꾸면 갑자기 사십삼 점 사 백분위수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셈을 하는 건 아니고 월별로 퉁쳐서 계산을 해줍니다. 하루 이틀 차이면 사실 큰 의미는 없지만 생후 오 개월 일 일인 아이와 오 개월 이십팔 일인 아이가 동일선상에서 측정이 되면 백분위수가 조금 차이가 날 수는 있겠어요. 신생아들 기준으로 하루 보통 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씩 체중이 늘어나긴 하니깐요. 큰 아이들은 차이가 별로 없긴 하겠어요. 영유아 검진 역시도 동일한 시스템이 적용되기 때문에 아이들 검진 받을 때 소아청소년과 쌤들도 이거를 어느 정도는 고려해서 아이 키와 체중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를 해드린답니다. 이런 단점도 보완해서 정말 하루 단위까지 측정해서 보는 프로그램들도 있는데 아이들 키 체중을 정말 좀 빡빡하게 봐야 하는 아이들은 소아청소년과 쌤들이 그런 걸 참고해서 얘기해 주시기도 해요.
어때요? 한번 우리 아이 키 몸무게 넣어보세요. 머리둘레 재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아이들 키 몸무게는 재볼만 하죠. 키는 아이 몸이 쭉 펴진 상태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길이 재시면 되고요. 체중은 아이용 체중계가 따로 없으면은 엄마나 아빠가 아이 안고 체중계 올라간 다음에 엄마 아빠 몸무게를 거기서 빼면 되죠. 결과를 해석하는 방법은 영유아 건강검진 받을 때 소아청소년과 쌤들이 많이 알려주셨을 것 같아서 생략할까도 했는데 아직 잘 모르신 분들도 있으실 것도 같고 그래도 마무리 지어드리는 의미에서 따로 영상으로 또 만들어서 올려둘게요. 그러면 항상 건강한 육아하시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